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근린생활 건물입니다. 시골생활, 전원생활을 하고 싶으셔서 전원주택, 세컨하우스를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일 가구 이 주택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근본 매물은 여러분들의 고민을 덜어줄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건축물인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 정확히는 전원주택 같은 근생시설인데요. 이제 막 인테리어 마무리 단계인 최신축 목조, 목조 건물입니다. 전원주택 같은 근생 건물답게 데크도 설치되어 있고요. 푸른 잔디가 깔린 정원 위에 조경수까지 조경마저 완벽히 갖추고 있고 시원시원한 멋진 조망도 일품입니다. 무엇보다 요즘 양평에서 정말 찾기 힘든 삼억대, 그것도 삼억 초반대의 매물로서 일 가구 이 주택 걱정이 없는 주택수 미포함 근생 사무실을, 사무실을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먼저 지도로 근본 매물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의 분홍색 실선의 땅이 근본에 소개해드릴 건물이 놓여진 토지입니다. 지도로만 봤을 때 맹지 아니야? 라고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지적 편집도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명품 전원주택단지 조성을 위해 여러 개의 필지로 분할해 놓은 땅입니다. 도로를 위한 땅도 당연히 분할, 분할되어 있고요. 현재 포장까지 완벽히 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 내 도로용 땅의 지분을 가지게 되는 조건입니다. 건축물이 위치한 이곳 마을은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마을인데요. 조금 이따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지만 정원에서 보이는 조망이 너무나도 멋지고 훌륭한 근본 매물입니다. 지도를 활용한 본 매물의 위치 확인은 여기까지 사-, 살펴보고요. 이제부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물 실내외의 모습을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를 따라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보이는 이 건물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아직 바닥 마무리가 되진 않았지만 주택 뒤편으로 차량을 주차하고 안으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안내를 위한 발판석이 잘 깔려 있고요. 건물 앞에는 잔디가 잘 깔린 정원과 조경수의 모습이 시야에 펼쳐집니다. 건물 앞쪽에는 데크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데크와 정원이 높이 차이가 없어서 나이가 어린 자녀가 건물과 데크, 정원을 마음껏 드나들 수 있는 안전한 구조입니다. 지도로 본 매물을 설명드릴 때 조망이 정말 멋지다고 설명드렸죠?
와, 조경수 사이로 보이는 이 조망 보이시나요? 전방이 막힘이 하나도 없는 정말 시원시원한 조망입니다. 보고만 있어도 가슴이 뻥 뚫리는 개방감이 느껴지는 멋진 조망입니다. 당연히 정원과 외곽, 외곽은 펜스를 설치할 예정이오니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근생 건물 외관의 모습입니다. 징크로 포인트를 살린 외관의 모습이 모던하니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이제 내부의 모습이 궁금해지시죠? 도어락이 설치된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중문과 신발장의 모습이 나옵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에 설치되어 있는 전체 소등 시스템도 본 건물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스위치 하나로 전체 전등을 끄고 켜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겠죠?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정면으로 문이 하나 보이고요. 왼쪽으로 주방과 거실의 모습이 보입니다. 오른쪽으로도 문이 하나 있는데 이곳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에는 방이 있습니다. 두 개의 창으로 보이는 녹색 빛깔이 인상적인데요. 이곳 창으로 멋진 정원의 모습이 보입니다. 와, 햇살이 건물 안쪽 깊숙한 곳까지 들어오네요. 옆쪽 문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에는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 부스까지 설치, 설치가 되어 있는 넓은 화장실입니다. 이제 거실로 향해 보겠습니다. 와, 거실로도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 있는데요. 거실 층고를 높이고 위쪽에도 창을 내어서 채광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거실이 더욱 넓어 보이죠? 거실 창으로도 멋진 정원과 조망이 보입니다. 층고를 높인 천장에 은은한 빛깔을 내뿜는 매립등을 설치하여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조, 주방의 모습입니다. 화이트톤의 싱크대장으로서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죠? 거실과 주방 쪽으로 문이 두 개가 보입니다. 이곳 문부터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곳엔 안방이 있습니다. 한쪽 벽 전체를 가득 메운 붙박이장이 너무나 이쁘네요. 파스톤 색깔로서 제가 딱 좋아하는 색상과 디자인입니다. 인테리어가 딱 요즘 신축 건물 같죠? 안방에 문이 하나 더 보이네요. 이곳은 예상하고 계시듯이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도 꽤나 넓네요. 이제 주방 옆에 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잠깐, 인덕션 레인지 위에 후드가 처음 보는 후드이네요. 요즘에 나오는 신상 후드인가 봅니다. 아일랜드 식탁에는 신축 아파트에서나 볼 수 있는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입니다. 인테리어가 정말 모던하니 이쁘죠? 주방의 여닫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곳에는 세탁기실 겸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본 건물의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주방에 이렇게 다락방으로 이어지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 다락방 인테리어가 마무리가 안돼서 내부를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곳 공간도 방으로 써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넓습니다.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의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하여 총 백삼십오 평이고요. 건물 연면적은 이십이 평의 근린생활사무소 건물입니다. 건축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요. 방 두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보너스 공간인 다락방도 있습니다. 난방은 엘피지 가스보일러이고요. 서북향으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주차는 총 한 대 가능하고요. 건물이 지어진 토지의 용도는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최신축 건물답게 이제 막 준공승인 신청 단계인 매물인데요. 사용승인을 받-, 받은 이후 입주 가능하시고 잔금 또한 사용승인 허가를 받은 이후 계약하는 조건입니다. 매수자께서 원하신다면 매수자 준공 조건도 가능합니다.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장점을 갖춘 근본 근생 매물의 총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본 매물은 인근에 위치한 상록수 공인중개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